눈물 쏟아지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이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그토록
천만 번 더 죽어요. 죄인 대신하였건만
십자가
은총으로 우리 길려시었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추악한 죄악들을 모두
들을 모두
벗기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 생각하며 뜨거운 눈물 쏟아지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사랑하셨나요?
그토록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사랑하셨나요?
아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나라와 민족을 특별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를 드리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건강이 지금 굉장히 안 좋아요. 이게 지금 이 귀가 사 년을 앞두고 있어요. 만, 만이니까. 그런데 내가 지금 귀가 지금 내가 설교를 해도 이 내 말이 지금 잘 안 들릴 정도예요. 이 귀가 아주, 아주 이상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어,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 시편 사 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사 편의 말씀.
일 절의 말씀만 제가 볼게요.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에, 내가 지난 삼일절 날 서울을 가고 싶었는데 이름은 손이 이래가지고 움직이도 못하더라고요. 못 갔어요. 못 갔는데 에, 그때 삼일절 서울 광장에서 부르짖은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에 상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의 기도를 들으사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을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수난의 민족이에요. 우리나라가 수난의 민족입니다. 우리나라를 건국하신 건국의 아버지라 하시는 이승만 대통령께서 나라가 지금 다 저 밀려가지고 남은 건 부산밖에 남은 게 없이 제주도만 남았는데, 그때 부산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하신 말씀이 있죠. 수많은 목사님과 교인들을 향하여서 오늘 이 말씀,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하나님, 이 민족을 버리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민족을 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수많은 주의 종들이 이제 인민군들이 물때와 같이 몰려오고 이 부산이 함락되면 다 끝나는 거예요, 이제 전부 다 이제. 그런 위기에 자처해 보였을 때 수많은 기독교의 성도들이, 목사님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유엔을 파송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한국이라는 나라가 십육 개국 나라가 우리나라 전쟁에 참전을 했는데 그 중에 제일 먼저 우리나라에 참전한 군대가 바로 터키라고 하는 나라가 제일 먼저 우리 한국에 들어왔어요. 이 터키라고 하는 나라는 제가 가보니까요, 한국 사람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떻게 좋아하냐면은 너희와 우리는 피를 나눈 형제가 아니냐. 할렐루야.
아멘.
이 성서에도 보면은 터키라고 하는 나라는 아주 성경과 가까운 나라죠. 사도 바울이 태어난 나라고 사도 바울의 모국입니다. 그 터키라는 나라 다소에서는 사도 바울이 태어나서 성장기를 보낸 곳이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자란 곳은 바닷가 해변가입니다. 사실은 이 터키 성경에 그런 말씀은 없습니다만은 내가 터키 다소에 가보니까 그 사도 바울의 아버지가 어머니가 아마 어부가 아니었는가 하는 생각을 들어가요. 그런데 굉장히 이 나라는 아주 아름다운 나라죠. 뭐 터키 갔다 오신 분은 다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이 나라에 가서 이스탄불을 거쳐서 파묵칼레를 거쳐가지고 이 터키 여러 나라를 돌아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면은 대한민국 사람에서 왔다. 어디서 왔느냐? 우리는 코리아다. 노스 코리아냐 사우스 코리아냐? 우리는 사우스 코리아, 대한민국에서 왔다 그러면은 그 터키 사람들은 굉장히 한국 사람들을 기쁘게 반-, 환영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스라, 이슬람, 이 터키 나라가 이천 년 동안 기독교 나라가 하다가 지금 이슬람 나라가 맥혀버렸는데 아무쪼록 다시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터키에 내려서 무너진 성전이 다시 이루어져야 되겠죠. 할렐루야.
아멘.
사다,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의 모든 교회들이 터키에 다 있습니다. 근데 그 가보니까 그 교회를 가보니까 이슬람들이 앉아가지고 입장료판 받아먹고 있더라고. 기독교인들한테, 성지순례 온 사람들한테. 교회가 다 문 닫아버렸잖아요, 지금 현재. 왜 그러냐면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된 거예요. 이것이 남의 일이 아니에요. 우리 지금 대한민국 문제입니다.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고 서울의 큰 교회 목사들이 지금 정신 못 차리고 뱀대가리, 용대가리 다 지금 입을 맞추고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북한 공산당은 뱀입니다. 그건 용입니다. 그건 악마들이에요. 그거는. 그 뱀대가리, 용대가리 입을 맞추는 자가 바로 누구예요? 서울의 대형교회 목사들이에요. 여러분, 뱀대가리, 용대가리 용을 맞추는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 재흥교회 목사 용만 입 맞추는 거 아니에요. 서울의 유명한 소강석이 개강석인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놈들하고 다 입 맞추는 거예요, 지금 이제. 뱀대가리 용 맞추기 때문에 터키 교회가 망한 거예요. 오늘 우리 한국 교회는 지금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바로 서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이때가 기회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하나님이 내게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영천 하나승리교회 우리 우기진 목사님이 부르짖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김정호 목사님 핸드폰 하지 말고 잘 돼. 목사님의 목회가 잘 되려면은 하나님이 목사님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셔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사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울부짖을 때 하나님 나를 외면하지 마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내가 지은 죄가 먹보다 검고 피보다 붉을지라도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내가 주님 앞에 구하오니 나의 모든 더러운 죄짐을 주님의 십자가에 도말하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아멘.